이휘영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전에 선생님께 자주 혼났던 장난꾸러기 민찬이에요. 평소처럼 장난을 치던 어느 날 선생님께서는 하교 후에 저를 남으라고 하셨어요. 그땐 덜컥 겁이 났었어요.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민찬아, 선생님은 너의 그런 활발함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 그치만 우리가 학급이라는 단체에서 다른 친구들을 배려하면서 그 활발함을 이용한다면 너는 더 멋진 사람이 될 거야. 그때 저는 제 입장만 생각하는 것이 아닌 선생님의 입장에서 우리 반을 바라보게 되는 기회가 됐어요. 그리고 친구와의 다툼이 있을 때면 누구 하나 먼저 말을 꺼내기 어렵고 민망한 상황이 있었는데 선생님은 저희 상황을 꿰뚫고 계시면서 항상 종이를 주셨어요. 그리고 남이 잘못한 것을 이야기하려 하지 말고 자신이 잘못한 것만 생각해서 적어보자. 그러면 너네가 잘못한 걸 알 수 있을 거야. 라고 늘 말씀하셨어요. 그런 선생님 덕분에 저는 지금 어떤 일이 발생해서 잘못한 일이 생기면 깔끔하게 인정하고 사과하는 사람으로 자랐어요. 저도 선생님처럼 아이들을 믿고 의지하며 시간이 지나서도 가슴 깊이 남아있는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이휘영 선생님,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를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채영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태윤이 엄마예요. 태윤이가 개구쟁이에 지는 걸 싫어하는 아이다 보니 친구들과 다투기도 하고 자주 화를 내는 성향이었어요. 집에서 지도하기가 참 어려웠었어요. 그러다 보니 매년 선생님들과 상담하고 나면 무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선생님께 태윤이의 그런 부분으로 상담을 드렸더니 선생님께서는 아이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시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잘한 점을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선생님 덕분에 자존감이 더 커진 태윤이는 본인의 행동을 돌아보며 스스로 잘못됨을 깨닫고 그 계기로 5학년이 된 태윤이는 친구들과 다툼이 있더라도 그래, 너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라고 말하면서 친구를 배려할 줄 아는 아이가 되었네요. 제가 요즘 학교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모든 아이들이 저희 아이처럼 사랑스럽고 이쁘더라고요. 선생님께서도 그런 마음으로 우리 아이를 봐주시고 보듬어 주셨구나 하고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송주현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현진이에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인사하는 것 같네요. 중학교를 졸업하고 모든 게 낯설고 새롭고 어려웠던 고등학교 1학년 때 제 버팀목이 되어주셨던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중학교랑 다르게 고등학교는 모든 행동이 입시랑 직결돼서 그게 너무 힘들어서 학업에 스트레스가 쌓여 있었는데 야자 시간에 불러내셔서 음료수 한 잔 사주시면서 힘든 게 있으면 말을 하지 왜 말을 안 했냐고, 선생님은 너가 힘들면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다고 말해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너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고 선생님 믿는다고 말씀해 주셔서 그게 굉장히 기억에 남았고 그때 제 선택을 올바르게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제 삭막했던 고등학교 1학년 생활이 선생님 덕분에 너무 따뜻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41년 전 저의 첫 선생님이신 초등 1학년 때 담임 선생님, 이상해 선생님, 잘 지내시지요? 농사일로 바쁘신 부모님 때문에 저는 6살 때부터 동네 언니들을 따라 초등학교를 다니다 7살이 되어 정식 입학을 했고, 선생님은 그때 초임 선생님으로 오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저희 초등학교 6년은 늘 선생님과 함께였어요. 집에 돌봐줄 사람이 없는 제게 선생님께서는 미술을 제안해 주셨고, 선생님과 남아서 그림을 지도받은 덕분에 군대회에서 1등상도 탔었죠. 또 경로잔치나 운동회 때에는 몸치인 제가 부채춤, 댄스, 또 합창도 했었네요. 부족한 제게 여러 발표 기회를 주시고 저의 방과 후 돌봄 선생님이 되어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가르치실 땐 엄격하게, 실수가 있을 땐 너그럽게 격려해 주신 덕분에 제가 긍정적으로 잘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남은 교직 생활도 더 보람되고 빛나시기를 빕니다. 이상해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